도체번호 삼백팔 번 등지방 십일, 근내지방도 구십삼, 등심단면적 백이십, 최종 경락단가 삼만 이천백구십 원, 천사백사십오만 삼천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간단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다음은 대상입니다. 아, 축산물 품질평가원 최종 점수 구백구십일 점입니다. 경기 안성 안치호 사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도체번호 이백팔십육 번 등지방 구, 근내지방도 구십삼, 등심단면적 백십일, 도체중량 사백팔십칠, 경락단가 사만 팔백 원, 천구백팔십육만 구천육백 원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네, 간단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협신식품에서 이천만 원 넘게 입금을 해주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만 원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